엄청 이뻐할 텐데, 그지?
그럼 말도 못하지 뭐.
아, 진짜.
누구를 더 닮았으면 좋을까?
우리 넷 중에?
어.
아니, 솔직히 약간 제 생각은 얼굴은 약간 내 쪽으로 좀 닮아야 될 것 같아.
응.
<laughs> 그리고 몸매는 약간 아빠 쪽으로 이렇게 닮는 게 맞지 않나.
맞아요, 맞아요.
예.
그게
그게 만약에 반대로 되는 순간 이제 그 아이의 약간.
최상이 좋아져. 너 그렇게 생각하지 마.
어둡네.
어둡네.
성격은 이제 엄마 쪽이 좀 더 나은 것 같지 않아요, 아버님?
어둡네.
<laughs>
사실, 아니, 근데 사실, 나는 근데 몰랐는데 점점 사진 보니까 아빠를 닮아가더라고.
누가요?
내가.
똑같이 생겼어요. 무슨 말이에요?
옛날에는 안 그랬다니까.
아니, 옛날에 똑같았어요.
어?
사실 원효 씨보다도 아버님이 훨씬 잘생겼어요.
당연히 아빠가 잘생겼지. 눈썹 문신 했는데.
<laughs>
<laughs> 손주가 생기면 제일 하고 싶은 건 뭐야, 아빠?
하고 싶은 게 빨리 컸으면 좋겠어.
뭐 하게요, 같이?
산도 다니고 <laughs> 산책
<laughs>
제일 뭐 재롱 피우는 거 보고 싶겠지 뭐.
이런 거 하고 재롱 부리는 것도 좋지만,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가 이제 할배가 동화책 많이 읽으면서 가르쳐주고 그런 것도 하고 싶고.
읽어줘. 응.
그래, 할배, 할매가 건강해야지 뭐 어디 돌아다니기라도 하지. 어?
맞아, 맞아. 내가 그래, 건강해야지.
산책도 가고.
할매도 그러고.
아니, 우리 손주가, 어?
예.
이 할아버지를 닮았으면은 진짜 운이 좋은 거지.
할아버지 닮으면 그러니까 정말 행운의 사나이, 기적의 사나이.
탄탄대로지, 그냥. 어.
할아버지 닮아서 엄청 그렇게 태어나면.
응?